Step three 문제 풀이 할게요. 일 번 문제, 이 번 문제 먼저 보시면 영이 아닌 서로 다른 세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요로 요로 요런 식이 A의 십팔 제곱, 그 다음 B의 사십오 제곱, C의 오십칠 제곱일 때 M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했습니다. 그 M이라는 아이가 어떤 아이냐? M이라고 아이는, 아이, M이라고 한 아이는 자, 지수 법칙에 의해서 M이 분배돼야 되잖아요. 그럼 엑스엠, B의 와이엠, C의 제트엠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쵸? 이렇게 되었을 때요. 지금 M이라고 하는 아이는 요 A하고 B하고 C의 지수들에서 공통으로 곱해지는 수죠. 그래서 공통으로 곱해지는 수라고 하는 건, 그러니까 공통으로 곱해진다라고 했지만 사실은 엑스엔에선, M에서는 약수, 그죠? 와이엠, 제트엠의 공통인 약수인 거죠. 그래서 공약수고 그중 최대값이라고 했으니까 최대 공약수가 되겠다. 그럼 뭐의 최대 공약수예요? 십팔과 사십오와 오십칠의 최대 공약수가 M이 되겠죠. 이렇게 일 번 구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번 팔까지, 네, 다까지 한번. 아! 안 되겠어. 자, 문제에서요, A가 소수, B가 자연수라고 하는 중요한 단서 조건이 있어서 같이 캡처했고요. 자, 보시면 A의 네 제곱분의, 아니, 삼의 네 제곱 더하기 구의 오 제곱분의 삼의 제곱 더하기 구의 네 제곱 간단히 해보자 그랬어요. 그러면 밑이 구인 아이가 있으니까 밑이 구인 아이도 간단히 하시면 삼의 제곱의 오 제곱이니까 삼의 십 제곱이죠. 자, 분자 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의 네 제곱이니까 삼의 팔 제곱 요렇게 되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우리 좀 간단히 해줄 수 있는 건 먼저 간단히 해주고 문제를 봐야 되거든요. 자, 분모에 삼의 네 제곱, 삼의 십 제곱 더해져 있으니까 삼의 네 제곱으로 우리 묶어줄 수 있겠어요. 그쵸? 삼의 네 제곱 묶으시면 일 더하기 삼의 육 제곱 남고요. 분의. 이렇게 했는데 이제 분자에서 얼토당토 안 한 게 나왔다. 뭐 그러면 뭐 다른 방법 찾아야겠죠. 삼의 제곱으로 묶을 수 있고요. 삼의 제곱을 묶었더니 일 더하기 삼의 육 제곱 나이스. 그죠? 그렇게 해서 아, 이제 약분이 됐네. 그치? 위아래 약분해 주시니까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약분 됐죠. 그쵸? 약분하고 나니까 삼의 제곱분의 일.
그래서 형태가 a분의 일의 b제곱이라고 a는 소수라고 했으니까 삼의 제곱은 이제 소수, a가 소수라서 삼의 삼분의 일의 제곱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음, 이런 식으로 해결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자연수 n의 일의 자리 숫자를 이런 식으로 나타낸다라고 했을 때 일의 자리 숫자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백십의 일의 자리 숫자, 삼의 이십사 제곱의 일의 자리 숫자. 그래서 해석이 잘 안 되면 어렵고 해석이 되면 쉬운 문제, 많이 풀어본 문제. 자, 삼의 백십 제곱의 일의 자리 숫자를 구하시는 거니까 삼의 거듭제곱수의 일의 자리 숫자가 어떻게 순환되는지 한번 찾아보자고. 그러면 삼의 일 제곱 삼, 그 다음 삼, 삼은 구, 구, 삼, 이십칠, 칠, 삼, 이십일, 일, 삼은 삼, 삼, 삼은 구, 어, 그래서 삼, 구, 칠, 일이 이렇게 반복되겠죠. 삼, 구, 칠, 일이 반복돼서 나올 것이고. 자, 그럼 마찬가지 삼의 이십사 제곱도 그렇단 말이지, 그치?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생각하실 게 뭐예요? 삼의 십 제곱에는 네 개씩 반복되는 게 얼마나 반복이 되며 그리고 몇 번까지 남겠냐 이거예요. 그래서 백십 나누기 사를 해보시면 몫이 이십칠 하고 나머지가 이가 되거든. 그러면 나눠 떨어지면, 자, 삼, 구, 칠이라고 하는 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이런 식으로 순환될 거고, 요 끝에 있는 일은 사의 배수 될 때마다 자리마다 일이 나오겠죠. 나눠 떨어졌다면 일이 나왔을 테지만 나머지가 이니까 나눠 떨어지고 나머지가 일이면 삼이 나오고 나머지가 이라면 구가 나오겠죠. 그쵸? 그래서 아 연산 삼의, 삼의 백십 제곱 같은 경우는, 아이고 잠깐, 연산 삼의 백십 제곱은 구가 나올 거고, 연산 삼의 이십사 제곱은 이십사라고 하는 거 사로 나눠 떨어지죠? 나눠 떨어지니까 끝에 있는 수 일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이제 계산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 사 번. 자, 사 번의 식을 보니까 어, 좀 이게 너저분한 식이 나왔어. 오의 x 플러스 일 제곱에 이의 x 플러스 이 제곱 더하기 이의 x 플러스 사 제곱은 a의 x 플러스 b제곱과 같다라고 했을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고 했고, 문제 푸실 때 중요한 거 단 문자들의 조건 나와 있으면 이런 것들 유심히 보셔야 되겠죠. 자, 문제를 보니까 아, 뭔가 좀 좌변을 정리를 해줘야겠죠. 좌변을 정리를 하면 우변처럼 어떤 수, 어떤 자연수라고 했죠. 자연수의 거듭제곱꼴로 정리가 될 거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정리를 더 하시려면은 분배해주는 것밖에 방법이 없겠어요. 그쵸? 이 상태로는 뭐 이의 거듭제곱수를 묶어주고 하는 괄호 안에서 정리가 될 수도 있겠지만 괄호 밖에서도 뭔가 좀 정리가 될 것 같아서 분배를 먼저 좀 합니다. 그러면 오엑스 플러스 일 제곱 곱하기 이의 x 플러스 이 제곱 더하기 오엑스 플러스 일 제곱 곱하기 이엑스 플러스 사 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자, 이걸 이제 풀어보시면 오엑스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이엑스 제곱 곱하기 이의 제곱 해서 곱하기, 곱하기들로 정리가 되고요. 오엑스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이엑스 제곱 곱하기 이의 네 제곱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됐죠. 자, 그러고 나서 보니까 지수가 같은 수들이 곱해져 있죠. 이러면 지수법칙 네 번째에 의해서 분배했던 거 다시 묶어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오 곱하기 이의 x제곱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겠죠. 곱하기 뭐 계산해볼까? 사, 오, 이십 더하기 이것도 마찬가지. 지수가 똑같아서 x제곱으로 묶어주면 남는 아이가 오 곱하기 얘 얼마야? 십육 곱하기 오니까 팔십 이렇게 됐어요. 자, 정리할 수 있는 거 봐. 정리할게요. 결국 얘는 십의 x제곱인 거고 십의 x제곱 곱하기 이십 더하기 십의 x제곱 곱하기 팔십 이렇게 되어서 또 굉장히 좋아지는 상태가 됐죠? 십의 x제곱으로 분배할 수 있어. 남은 거 이십 더하기 팔십이라서 이 괄호의 수가 백이 아니었으면 십의 거듭제곱수가 아니었으면 또 문제였겠지만 다행히 십의 거듭제곱수네요. 그래서 정리하시니까 십의 x 플러스 이 제곱 이렇게 정리되겠죠? 음, 그래서 어, A하고 B값 다 나왔고요. 뭐 여기까지는 크게 뭐 어렵진 않죠? 네. 그 다음 문제. 아니, 너가 아니야. 자, 그 다음 문제 보시면요. 아! 왜 안 넘어가? 자, 기술적인 문제로 그 다음 문제는 잠깐만요. 왜 안 넘어가? 원래 넘어가거든요? <laughs> 안 넘어가네. <laughs> 자, 기술적인 문제로 다음 문제는 다음 영상으로 만들겠어요.